멸치볶음 김병수. 달구진 기름에 널브러진 그놈들의 눈을 본 적이 있는가? 가장 처연한 눈을 가진 놈을 집어 목젖하고 먼저 떠나간 독주의 위안으로 보낸다. 물길 향해 펼쳐진 지느러미 그대로, 은백색 복부에는 만찬의 흔적 그대로, 온 물에 살던 동네 이웃들 모두 사는 몸짓이 죽은 고요로 생사의 기로에서 딱딱하게 굳었다. 아가리 다문 슬픔이 너무 크다. 아가미 걸린 절규가 숨이 차다. 누가 누구를 사랑했더냐? 누가 누구를 미워했더냐? 너희들끼리 도대체 무엇을 했더냐? 달밤 공기가 물살보다 가르기 힘들다. 네, 안녕하세요. 임상현 소설가입니다. 오늘은 시의 나라로 등단, 모두가 저 강을 본다 라는 시집을 내신 김병수 시인님의 멸치볶음이라는 시를 낭송하며 오늘의 삼 분 생활한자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세수입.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조세와 공채를 제외한 수입을 뜻합니다. 국가의 세 수입의 내역은 첫째는 수익자 부담금, 즉 공공사업에 의해 이익을 받은 자에게 그 수익의 정도에 따라 소요 경비의 일부를 부담시키는 공과금, 그리고 재산수입, 국유재산의 매각 처분 등에 의한 정부자산 정리 수입과 각종 기금, 자금의 이자 수입, 그리고 사용료 임대료 수입 등이 있습니다. 예산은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정부의 모든 재정활동이 국민의 승인과 감독을 받아야 한다는 재정민주주의의 기초적인 원칙에 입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각 국가는 국민으로부터 조세 및 세제 수입을 징수하여 이것을 특정 항목에 지출하기까지의 세부적인 절차를 마련하고 이에 따라 예산을 집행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세우, 가늘게 내리는 비를 뜻합니다. 쓰임새를 봅니다. 세우가 내리다. 세우가 뿌리다. 세월, 여루, 세월이 흐르는 물처럼 몹시 빠름이라는 뜻입니다. 세장, 지지, 대대로 묘를 쓰고 있는 땅을 뜻합니다. 선산이라고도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